반갑습니다. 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. 오늘도 저희 카페와 유튜브에 올려주신 글들 설명드리면서 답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유튜브 채널과 카페 게시판 많이 활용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최대한 빨리 답변을 드리려고 하는데 하루에 많이 해봐야 한 5명에서 6명 정도밖에 못하고 있거든요. 이 점 양해 구하고 이제 질문이 늘어나면 저희가 인원을 따로 편성을 해서라도 최대한 빨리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저희 입장 고려하지 마시고 그냥 질문 있으시면 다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enigma7님, 음주운전 경찰조사 받았습니다. 반성문과 탄원서 등 서류는 어디에 언제 내면 될까요? 탄원서까지는 그렇더라도 반성문은 경찰조사 때 내시는 게 맞고요. 그렇게 못 냈다면은 검찰청에 넘어갈 때 검찰청 민원실에다가 반성문을 내시면 좋습니다. 근데 이제 검찰청에 넘어갔는지 안 넘어갔는지 알 수가 없어요, 우리가. 그래서 형사 사법 포털 치시면은 거기에 사건 번호 입력하는 거 있거든요. 검찰로 사건이 넘어갔는지 넘어가지 않았는지를 늘 보시면서 넘어갔다 그러면 그 검사실에다가 바로 집어넣어야 돼요. 제일 좋은 거는 전화로 확인하시는 방법도 있고요. 그게 번거로우면은 사법 포털 들어가서 매일 보시는 거 가능해요. 사건 번호는 알고 있어야 됩니다. 사건 번호. 사건 번호 모르면 검색 안 돼요. 네, 여기까지 답변 드렸습니다. 모두다행정사는 항상 네이버 카페 게시판과 유튜브 게시판이 열려 있습니다. 언제든지 궁금한 게 있으시면 뭐 민사, 형사 상관없습니다. 저희가 무료로 상담을 드리고 있으니 네이버에 모두다행정사 검색하시면 저희 카페가 나옵니다. Q&A 게시판에 적어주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송범석 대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